자, 나왔습니다. 돼지의 모자 특제 미트파이야.
잘 먹겠습니다.
역시 우리 주점은 술은 맛있는데 요리가 맛없기로 유명하거든.
미리 말했어야지. 이게 우리 깔보는 거냐?
어이, 저 녀석 검을 가졌어.
이런 이런 곤란한 손님들이네. 처리해.
나 참 귀찮게 시래. 왜 불렀어?
돼, 돼지가 말을 해?
뭐 그리 놀랄 일이라고. 이래서 시골 사람들이란.
포크, 바닥 청소 부탁해.
귀찮은데 전반 처리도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. 좀 제대로 된 전반 좀 먹여주면 안 되냐?
내가 돼지 통구이만큼은
여기 전반은 최고!
일곱 개의 대죄?
그래, 젊은 마스터는 모르겠구만.
수배지가 있잖아. 저기 말이야, 저기.
십 년 전이었나? 왕국 전역에서 모여든 성기사 수십 명이 모두 살해당하는 큰 사건이 있었는데 그 범인이 바로 저 일곱 개 대죄였지. 그 중에서도 성기사장은 어찌나 잔혹하게 죽였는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었다는구만. 단장 멜리오다스가 아주 무시제로 멸망시켰다는 소문도 있어. 저... 뭐?
저놈들 아직 못 잡았지?
저 녀석들 다 죽었단 소문도 있던데. 그래도 저 수배지는 매년 갱신되고 있잖아. 그럼 아직 안 죽었단 소리 아니야?
어?
너 누구야?
일거 일곱 개의 대죄?
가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제가 왜 여기에?
비틀거리면서 가게에 들어오더니 갑자기 쓰러졌어, 너.
가게?
돼지의 모자, 내 주점이야.
당신이 마스터님?
이상해?
어, 아니요. 등에 검을 메고 계시길래.
아, 이거? 헤헤, 놀랐어? 칼자루만 차고 다녀도 그럴듯해 보이지? 이래봬도 먹튀 방지에 이만한 게 없거든.
그런 요리에 바가지 쓰는 손님 쪽이 난 더 불쌍하다.
아?
어?
<laughs> 말하는 돼지다.
난 호크야. 잘 부탁해.
맞다, 배고프지 않아? 먹고 싶으면 먹어.
포크를요?
포크가 아니라 호크!
간호도 해주셨는데 이렇게 식사까지 뭐라 감사를 드려야 할지.
감사하기 전에 먼저 먹어봐.
네, 잘 먹겠습니다. 응? 응?
어때? 맛없지?
어, 네.
역시.
역시.
그래도 너무 맛있어요.
근데 너 그런 갑옷을 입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?
일곱 개의 대죄를 찾고 있었어요.
그건 왜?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악당들이잖아. 대역죄인 아니야?
문 열어! 주민들의 신고를 받았다.
아이, 밖으로 나와!
불렀어?
넌 뭐야?
이 가게 마스터인데.
녹슨 갑옷 기사는 어디 있지? 그 자를 넘겨라!
나와!
불렀어? 난 녹슨 갑옷 기사 호크다!
이 돼지가 일곱 개의 대죄입니까?
그럴 리가 있냐?
이 몸은 무려! 잔반 처리 기사단 단장이시다!
그딴 기사단이 어딨어?
이 돼지라도 괜찮다면 구워 먹든 삶아 먹.
둘 다 싫어!
이 꼬맹이가 감히 겁도 없이 기사를 놀리다니!
알리오니 씨, 뒷문으로 여자가 도망칩니다.
뭐? 당장 트리거님께 보고해! 그 여자가 녹슨 갑옷 기사일 거다! 쫓아가!
응?
일곱 개의 대죄를 궁지에 몰면 큰 공을 세우는 거다. 그럼 나도 견습 성기사가 될 수 있겠지. 뭐야? 왜 그래?
돼지가 돌진해옵니다.
어, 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두 번씩이나 구해주시다니 뭐라 감사를 드려야 할지.
그런데 넌 왜 일곱 개의 대죄를 찾고 있어?
성기사들을 막기 위해서요.
성기사들을 막아? 왜? 성기사들은 리오네스를 수호하는 기사 중에 기사, 영웅이잖아.
하지만 만약 그들이 이 나라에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다면요? 얼마 전 성기사들에게 국왕과 왕족들이 차례로 구속되었어요.
국왕은 병상에 누워있는 거 아니었어?
그건 성기사들이 퍼뜨린 소문이에요. 그들이 무엇 때문에 전쟁을 하려는지 모르겠어요. 다만 왕국과 주변 마을에서 사람들을 강제 동원해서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어요. 곧 이 주변에도 영향이 미치겠죠.
진짜?
그거 큰일이네.
하여간 태평한 녀석이라니까.
그런데 그거랑 일곱 개의 대죄가 무슨 상관인데?
성기사를 막을 유일한 희망이 있다면 일곱 개의 대죄뿐이에요.
이런, 신고받은 사람이 맞는지 확인하는 걸 깜빡했군.
결정! 신원 미상자 두 명 사망. 그럼 되겠지. 니놈들 누가 멋대로 살아 돌아오래. 내 사망 결정을 번복시키지 마라.
누가 멋대로 결정하래!
그런데 누가 일곱 개의 대죄로 추정되는 인물이지? 둘 다 수배지와는 안 닮았는데. 흠, 이거 참 운이 좋구만. 그 귀걸이의 문장은 왕가의 문장. 즉 귀하는 결정! 엘리자베스 왕녀!
엘리자베스 왕녀?
엘리자베스 왕녀라면 이 나라의 제삼 왕녀잖아!
왕국에서는 귀하에 대한 수색령을 내렸습니다. 산채로 잡아들이라고는 했지만 사고 사람이면 어쩔 수 없겠지. 결정!
엘리자베스! 어이, 어디 가는 거야?
도망칠 수 없어요.
너 절대 포기할 수 없다고 그랬었잖아.
제가 순순히 투항하면 당신 목숨까진 빼앗지 않을 거예요.
저 녀석, 우리 둘 다 죽일 셈이야.
어째서 저 기뻤어요. 혼자서 일곱 개의 대죄를 찾아 나섰지만 여행 같은 거 해본 적도 없고 불안하기만 했고 불편한 갑옷으로 정체를 숨기고 녹초가 될 때까지 걸었어요. 하지만 의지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. 그런데 당신은 어디에 누군지도 모르는 절 따뜻하게 대해줬어요. 그러니까 전 이름도 모르는 당신을 더 이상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아요.
멜리오다스, 그게 내 이름이야.
설마 그럴 리가. 하지만 당신은 그 문양은 짐승의, 아니 드래곤의.
우앗! 어떻게 된 거지? 내 검은 분명 녀석을 처치했을 텐데, 그런데 왜 내가 일격을 맞은 거지? 그건 뭐냐? 부러진 검? 잠깐, 이놈 얼굴을 본 기억이 난다. 아니, 그렇다면 어째서 예전 모습 그대로지?
내가 누군지 알겠어?
서, 설마 이놈이 정말로! 결, 결정을 이 예사롭지 않은 힘은 그 전설의
일곱개의 대죄, 분노의 죄, 드래곤 신, 멜리오다스! 이걸로 한 명 찾았네. 엘리자베스. 나머지 여섯 마리인데 나도 볼 일이 있어서 녀석들을 찾기 시작했거든. 정보를 수집할 겸 주점을 하면서. 예쁜 점원이 있으면 손님도 정보도 많아질 것 같은데. 같이 갈 거지?
네.
투이보님, 정신 차리세요!
네. 왕국의 지원 요청을, 이건 보통 일이 아니다.
나이스 타이밍이지!
역시 호크 엄마!
불러온 건 나거든!
그럼 다음 마을로 갈까? 가자, 호크 엄마!